공정이라는 말이 이 사회의 화두가 되었습니다. 공정이란 말은 언뜻 좋은 말인 듯 합니다. 하지만 최근 화두로 떠오른 공정이라는 말이 차별과 배제, 혐오와 만나 위계와 불평등을 더 심각하게 만들었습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능력에 따른 차별을 공정이라고 말합니다. 차별이 공정인 이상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애초 이 사회가 공정하지도 평등하지도 않다는 것을 말입니다. 시험과 평가만을 기준으로 능력이라는 것을 만들어 권리는 짓밟고 차별과 배제를 당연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읽어보고 싶은 책, 능력주의와 불평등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볼 책은 능력에 따른 차별이 공정하다는 믿음에 일침을 가하는 능력주의와 불평등입니다. 이 책은 열 명의 필자가 각자 선 자리에서 불평등과 특권을 정당화하는 능력주의를 비판하고 더 나은 사회를 위한 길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이 책은 크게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 부는 주로 교육과 교육 현장을 중심으로, 이 부는 사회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중심으로 능력주의와 그 문제점을 비판하고 탈능력주의에 대한 가능성을 타진해보고 있습니다. 이 책 머릿말의 박권일님은 아무쪼록 이 책에 담긴 능력주의에 대한 다양한 고민과 성찰들이 더 많은 파장과 울림으로 돌아와 한국 사회를 더 낫게 바꾸는 계기가 되길 희망한다. 라고 말합니다. 더 많은 파장과 울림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시작해보겠습니다.
거리의 만찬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한 한 서울대학교 학생은 이천십팔 학년도 입학 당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하였는데 학생부만 마흔한 장이었고 그중 두 장에 걸쳐 빽빽히 적힌 수상 목록은 자그마치 쉰여섯 개였다. 학교에서도 많은 상을 주려다 보니 학급 아이들이 정하는 인기상 같은 것이라는 스마일상까지도 만들어 수상했다. 쉰여섯 개는 다른 학생보다 많은 편이지만 이천십팔 학년도와 이천십구 학년도 서울대 수시 합격생들의 평균 수상 경력이 서른 개였으니 평균적으로 일 년에 열 개의 상을 받은 셈이다.
정부가 발표한 대한민국 교육과정이 추구하는 인간상은 자주적인 사람, 창의적인 사람, 교양 있는 사람, 더불어 사는 사람, 이렇게 네 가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이런 인간상을 기르기 위한 교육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학교에서 이런 인간상을 만들기 위한 교육을 한다면 입시를 소홀히 한다고 공격받기 십상입니다.
입시를 위해 경쟁하고 배제하고 차별하는 것을 교육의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고 사회는 말합니다. 오직 살아남기 위해 시험을 통한 능력주의가 지배하는 교육에서 자주적이고 창의적이며 교양 있고 더불어 사는 걸 생각하는 사람을 기르겠다는 교육과정은 보기 좋게 포장한 거짓말입니다. 대학 입시 위주의 교육제도는 손도 못 대고 입시제도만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으로 교육개혁을 다한 것처럼 말하는 사회에서 기득권을 대물림하기 위한 욕망은 보수도 진보를 자칭하는 세력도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입시비리와 사교육, 특혜와 특권에 편승해 불공정하고 불평등한 사회를 유지하려는 저들은 불공정을 공정으로, 꼼수를 능력주의로 치장한 채 여전히 저들만의 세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정과 능력주의는 애초부터 불가능한 환상입니다. 입시와 경쟁을 포기하지 못하는 교육은 희망이 없습니다. 경쟁과 입시가 만드는 능력주의와 불평등을 중단해야 교육에서 희망 찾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권리가 왜 자격을 요구하는 것이 되었을까? 본래 권리는 다수성을 전제로 한다. 권리로부터 배제되는 노동자들이 많아지면 권리는 보편성을 잃고 특권으로 인식된다. 누구라도 안정적으로 일할 권리가 있다. 이것이 보편적인 권리의 원칙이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경제위기 이후 안정적인 노동은 일부 노동자들만의 특권이 되었다. 전체 노동자의 절반이 비정규직이고 심지어 노동자로도 인정받지 못한 특수고용이 많아지면서 안정적으로 일할 권리는 훼손되었다. 그러다 보니 권리를 인정받는 노동자는 소수가 되고 그 소수의 권리 보장이 마치 자격과 능력 때문에 가능한 것처럼 인식된 것이다.
수저계급론은 이 사회가 얼마나 불공정하고 불평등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 사회를 바꾸고자 했던 촛불의 자리엔 어느덧 배제, 차별과 한통속이 돼버린 경쟁과 시험이 공정하다는 거짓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재택근무를 했습니다. 재택근무라는 형태는 동일했지만 그 집이 원룸이냐, 작은 집이냐, 큰 집이냐에 따라 근무 환경과 성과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업무 성과를 점수로 매겨 고용과 임금의 차이가 생긴다면 이 재택근무는 공정하고 정의롭다고 할 수 없습니다. 수저계급론 때문에 생긴 차이가 평생의 차이로 이어진다면 그건 결코 평등하지도 공정하지도 정의롭지도 않을 겁니다. 불공정하고 불평등한 사회엔 침묵한 채 차별받는 노동을 정당화하는 능력주의, 의사들의 집단 진료 거부라는 엘리트주의, 여성들의 권리를 역차별이라고 공격하는 가부장주의 등이 사회적 약자를 차별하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공정과 능력주의가 아니라 평등과 연대임을 말하고 싶습니다.
능력주의에서 벗어나 평등한 노동이 가능하려면 노동자들의 권리에 대한 이해가 분명해야 한다. 노동자의 권리는 보편적인 것이다. 안정적인 일자리에서 생활할 만한 임금을 받고 안전하게 일하고 휴식을 누리는 것. 자율성과 협력이 조화를 이루는 일터는 모든 노동자의 권리여야 한다. 경쟁에서 밀려나면 인간다운 삶의 권리나 안정적인 노동의 권리를 양도한다는 합의란 있을 수도 없다. 노동자의 권리는 헌법에 보장된 것이며 어떤 논리로도 어떤 근거로도 그 권리의 훼손이 정당화될 수는 없다. 그러하기에 기업과 정부가 일방적으로 결정하여 추진하는 능력주의 정책에 순응할 의무도 없다. 능력주의는 합리성을 가장한 차별이며 권리의 훼손임을 분명히 해야 한다.
촛불항쟁 이후 비정규직의 정규직화가 시대의 화두로 아주 잠깐 등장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정과 능력이라는 것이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는 불공정하고 능력 없는 자들에게 과분한 자리라며 절대 안 된다고 말합니다. 물론 서울대병원 노조처럼 정규직 노동자들이 끊임없이 토론하고 설득하면서 공동파업을 통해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을 이룬 사례도 있지만 인천공항을 비롯해 수많은 공공부문과 민간부문까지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자격 없음을 이유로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노동자들의 권리는 헌법으로 보장된 보편적 권리라고 하는데 시험과 경쟁이 만든 능력주의에 밀려 대체될 수 없는 소중한 권리인 노동권을 빼앗겼습니다. 비정규직의 권리는 정규직의 권리보다 하찮은 것이 아니라 같은 권리입니다. 나의 권리가 소중한 만큼 타인의 권리도 존중되어야 합니다. 한 번의 시험으로 능력을 검증할 수 없고 그것을 공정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권리를 짓밟는 능력과 공정은 거짓입니다. 그래서 말해보려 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공정과 능력이 아니라 연대와 평등이라고. 책 읽어주는 동동이었습니다.